사람 살 곳이 되게 하자. 하나님이 그리하신다고 할 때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마음껏 누린 바 될 만큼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일을 함께 도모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실, 그리고 그것을 맡겨주신 우리 사랑하는 강성 가족들 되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지난 주간 저희가 먼저 이 말씀을 통해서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토록 당신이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분명하게 사람 살 곳이 되게 하시겠다고 천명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모양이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떠난 상태에서 정말 비극적인가, 그거를 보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마음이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성취하신 이사야서 53장의 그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언약의 약속이 성취된 그 하나님의 귀하신 분명한 그리고 변함없이 신실하시고 성실하심이 너무도 확연하게 이루어졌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살 것이 될 수 있도록 만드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요 또 하나님의 또한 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하기에 하나님 늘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점점 점점 더 많은 곳에서 내 심령에서부터 내 삶에 함께하는 모든 삶의 그곳이 하나님 여기 계십니다 말하고 외치고 그렇게 분명하게 고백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장막터가 더 넓어지고 또 하나님과의 그 속에서 깊은 교제가 있으면 하나님 그 교제의 그 삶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더 많아지 기도하는 교제고 주님과 끊임없는 대화와 호흡하듯이 하는 그 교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 어떤 교제들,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교제들을 계속해서 넓혀가면 넓혀갈 그만큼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사람 살 곳이 되도록 역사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든지 쓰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것들을 좀 넓게 펴셔서 그곳에 기둥을 굳건히 세우시면 하나님 반석 위에 하나님이 거하셔서 얼마든지 주시고자 하시는 하늘의 것, 땅의 것들을 마음껏 정말 흔들어 눌러서 넘치도록 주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일들을 감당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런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천명함이 확연한 그와 같은 것들을 저희가 아는 자고 들은 자라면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보장을 우리에게 보증으로 주시느냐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함께 한 주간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무엇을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것이 분명해 하는 그런 보증이 될 만한 여러분의 보장이 뭐겠습니까? 그럴 때 오늘 성경 이사야서 54장 4절과 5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건데, 이 정도의 보장이 되고 이렇게 보장한 보증을 너희가 받았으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절대로 부끄럽지 아니할 것이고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왜 내가 이런 보장을 한다? 오늘 5절에 보니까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다 말씀합니다. 많은 관계들 속에서 왜 남편을 말하면서 너와 나는 바로 부부처럼 그런 관계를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왕과 백성의 어떤 관계로 말하지 않고, 또 상전과 종의 어떤 관계로 말하지 않고, 심지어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말하지 않고 왜 부부의 관계를 말하고 있느냐. 내가 너의 남편 된다 하는 것이 너에게 왜 보장이 되느냐 할 때에 성경에서의 이 부부의 관계는 철두철미하게 누구도 나눌 수 없는 연합한 그와 같은 상태, 어떤 사람도 그 둘을 나눌 수 없는, 나누지 말아야 하는 그와 같은 아주 단호한 그 하나됨의 그 모습의 관계를 오직 부부의 관계만 인정하고 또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와 나는 영원히 연합한, 영원히 나뉘지 않은, 절대로 너를 너 혼자 두지 아니한다 하는 그 확연한 관계를 말하기 위해서 부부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내 남편이 바로 나다라고 말씀한 그 관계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더더욱 이 부부의 관계는 꼭 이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사랑의 관계입니다. 다른 어떤 관계들도 다 사랑을 얘기하지만 함께 서로 그 사랑으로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놀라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함께 누릴 수 있게끔 한 그 관계는 오직 부부의 관계만 성경은 더 많이 얘기합니다. 부모도 자식을 한없이 사랑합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하나같이 같이 그 사랑의 기쁨을 함께 계속적으로 아주 적극적이면서도 긴밀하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의 관계는 결코 아닙니다. 자식도 부모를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그 부부의 사랑과는 비교가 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이것이 내가 너에게 주는 보장이다. 내가 너희를 보증하는 것이다 하는 그 관계를 얘기합니다. 내 남편은 오늘 적당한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 수치를 당하지 않을 만큼, 놀라지 않을 만큼 그만큼의 보장이 될 수 있는 그런 보증이 될 만한 그런 남편이냐 할 때에 5절에 말씀한 것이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그래서 모든 만유의 주인이시다 얘기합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 분이 내 남편이면 놀랄 일이 없어요. 두려워할 일이 없어요. 그런 남편이 나와 연합하고 끝까지 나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이 끊이지 않고 그 사랑을 마음껏 정말 풍족할 만큼 누리는 그런 부부의 관계라면 수치를 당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더더욱 성경은 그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다.
아멘.
다시 말해서 다른 마음을 품지 않는 분, 거짓이 없는 분, 너에 대해서 절대 거짓이 없는 분, 너에 대해서 너 하나만 집중적으로 너와의 관계가 끊이지 않고 다른 것들을 들어오게 만드는 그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부의 문제가 왜 생깁니까? 다른 것들이 자꾸만 다른 마음이 들어오고 거짓된 것들이 들어오고 다른 어떤 사람이 들어오면 그것은 깨지기 쉽습니다. 내 하나님은, 내 남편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다.
아멘.
거룩한 분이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네가 그 하나님으로 해서 보장될 수 있고 그 보장된 하나님을 너가 보증으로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다. 진짜 참 신이다 하는 겁니다.
아멘.
다른 어떤 것들도 만들어지고 그렇게 조성되어지고 그렇게 또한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신인지 몰라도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창조한 참 하나님이시다, 참 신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친히 운행하시는, 친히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함께 함께 그 모든 것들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너희의 남편이시다. 그런 남편을 둔 우리의 관계는 우리의 하나님이 사람 모든 세상 속에서 우리 가운데 사람 살 곳을 만드시려고 할 때에 그것을 만드시기에 넉넉할 만큼 하나님 우리에게 보장의 보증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그렇다면 하나님의 보증이 있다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6절로부터 8절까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회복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과거처럼 너는 소시적에 버림을 받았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긍휼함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너에게 자비를 베풀어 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삶의 방향, 삶의 모습, 삶의 포지션, 삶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상태가 너희의 상태가 됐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변화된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을 분명하게 언급하면서 그러면 너는 뭘 붙잡고 살 것이냐. 정말 하나님이 보장의 보증이 되어 주셨을 때에 너에게 무엇을 말씀했느냐 할 때에 9절과 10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를 갑자기 이것에 끼어들입니다.
노아의 홍수는 여러분이 우리가 잘 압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보셨을 때 하나님의 한 가지로 다 하나님 앞에서 악하기 때문에 어떤 존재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것들을 가지지 않은 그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물로 세상을 심판할 것을 말씀하시고 노아와 그 가족들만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노아는 그 모든 방주를 통해서 구원받았지만 자기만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의 감격과 기쁨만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 무서운 일을 겪은 그와 같은 그 과정들이 그에게 있었고 그런 일들을 겪게 되면 누구나 다 그 상처를 사실 쉽게 씻을 수가 없고 어쩌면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의 그 가족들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새 땅, 새 것을 받았지만 그 삶 자체를 사실은 두려움 가운데 살았던 그 하나의 단편적인 모습처럼 동굴에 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그 가족들이 보이게 됩니다. 누구나 다 트라우마처럼 있고요. 우리가 외상 후 스트레스라는 것도 있습니다만 큰 일을 겪으면 그것을 극복한다는 것은 너무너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에 근심할 수밖에 없고 버림받았고 긍휼을 받지 못할 만큼 그런 진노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셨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 삶에 또 그런 악한 사단의 대적에 여전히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처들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상처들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 그런 악한 세대의 그 세상을 우리가 몸소 겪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이 뭐냐 할 때에 노아 때에 하나님은 다시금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하고 무지개를 그에게 보여주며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신실하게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정말 두려움을 가질 때마다, 다시 말해서 하늘에서 비가 내릴 때마다 혹시나 또다시 40일 동안 정말 물이 온 세상을 다 덮어서 심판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트라우마 같은 것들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무지개를 보게 됐을 것이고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생각하게 됐을 겁니다.
아멘.
그 약속을 붙잡고 노아 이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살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 세상 이 땅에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의 일에 여전히 우리를 근심되게 하는 이들도 많고 또 여전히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삶에 정말 힘들어서 힘에 겨워서 정말 성경이 54장에 말씀한 것처럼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노래할 수 없는 비참한 어떤 상태들의 삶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상처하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뭐냐 할 때에 오늘 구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다시는 너를 노하지 아니하고 다시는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다. 하나님 스스로 언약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 그것을 그렇게 약속을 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약속을 어기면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죽는다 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횃불 언약과 같은 그와 같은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당신을 두고 언약하신 그 일에 성실하실 것이고 그 일을 행하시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 되시겠다고 약속한 그 약속대로 너는 그 약속을 붙잡아. 절대로 노하지 않다. 너에 대해서 절대로 책망하지 않겠다. 다시 말해서 끊임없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앞서서 얘기한 거죠. 적어도 부부의 관계는 책망의 관계는 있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사랑의 관계, 사랑을 해야만 하는 것들을 약속한 관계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한 것이 아니라 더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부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 사랑을 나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지속하시겠다고 하는 관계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붙잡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변개치 않는다. 그러면서 또한 10절에 보니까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
아멘.
늘 정말 사랑할 뿐만 아니라 사랑하기에 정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언약 속에서의 화평함을 우리 가운데 계속하시겠다. 절대 옮기지 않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신 겁니다. 신앙은 담대함에 있습니다. 어떠한 두려움이 와도 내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아멘.
영성 회복에 대해서 말씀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그 말씀의 그 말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담대함의, 그 담대함의 원어의 의미인 것처럼 우리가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 두려움을 나타낸다 할지라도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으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이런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진행시켜 나갈 때에 우리에게는 어떤 표적들이 있겠느냐?
이런 표적이 있으면, 이와 같은 일들이 있으면 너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살 곳이 되게 하는 그와 같은 일에 여전히 그 주인공으로, 여전히 그 삶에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귀한 삶을 동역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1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11절에 보니까 너는 곤고하고 너 곤고하며 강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여전히 어려움과 환난과 악한 사단이 우리와야 삼키려고 하는 그와 같은 이들은 비일비재할 겁니다. 마치 그 모습이 백척간두처럼 정말 폭풍 속에서 곧 어쩌면 전복될 것 같은 그와 같은 그 항로에 있는 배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너 곤고하고 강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그 모든 환경과 여건 속에서는 받지 못하지만 그 환경과 그 여건 속에 있는 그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당신이 부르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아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나의 관계 남편 된 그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고 나를 주목하여 보시고 나에게 말해주시는 그와 같은 이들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있다면 여러분은 그것이 하나의 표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이 사람 살 곳이 되도록 하나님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다.
아멘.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마치 하나님과 내 관계에서 다른 것들이 자꾸만 들어오고, 에이, 하나님 거짓말하는 거야. 내 남편은 거짓된 사람 남편이야. 이런 마음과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말씀이 안 들려오고 그런 말씀하신 그 자리에 내가 서는데 주저하게 하는 어떤 것들이 존재하고 있다면 그 표적 하나가 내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떤 순간에도 불러주시는, 그리고 나를 불러서 당신의 것들을 들려주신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살 곳이 되게 하는 그 표적을 가진 자이기에 끊임없이 그 삶을 이루시기에 넉넉할 증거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더하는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청옥은 보석 종류에서 성경학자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내 기초가 생깁니다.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지혜를 얻고 그분이 주시는 바 명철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명철함을 통해서, 그리고 홍보석으로 내 성첩을 지으며 내가 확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그 모습이 뭐냐? 할 때의 홍보석은 바로 성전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그 삶의 모습.
하나님 나를 구별시켜 가시는 그와 같은 드러나 노출시키는 그 삶의 모습, 그런 어떤 심령의 어떤 삶의 고백, 그리고 석류석으로 내 성문을 만들, 석류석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얘기합니다. 그분의 모든 사랑하심이 내 삶에 있어서의 모든 문이 돼서 내 삶에 그와 같은 문으로 다 들어오는 것처럼 돼서 어떤 모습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석은 또한 믿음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빛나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꾸며서 뭘 주겠다는 겁니까? 바로 만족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으로 쫓아가는 지식과 또 하나님으로 주시는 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성결함과 또 하나님으로 갖는 그 사랑과 하나님의 주시는 그와 같은 믿음 가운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그 만족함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허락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표적으로 받게 된다면, 그 사람이 혹시 어려움을 혹시 물질적으로 걸어 어떤 육신적으로도 어떤 질고나 이런 일들로 혹시 한 번 더 정말 무릎을 꿇고 가야만 하는 그런 순간이 됐다고 할지라도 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함이 생기고 있다면 여러분 이것이 표적이 되고, 아, 하나님이 사람 살 곳으로 나를 만들어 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또 한 가지 세 번째로는 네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으며 네 자녀는 크게 평강할 것이고 너는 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멀어질 것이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공포도 것을 그것도 너를 가까이 못할 것이다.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지경에 하나님의 평강을 있게끔 만듭니다.
아멘.
특별히 평강의 대표적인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의 유업을 이어가고 있는 존재들이 되느냐 하는데, 나는 잘 믿음 생활하고 나는 믿음 가운데 사는데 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떠난 세대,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어서 정말 부럽지 못하고 노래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진노의 상태가 되는 것들을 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평강입니다. 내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세상 어디를 갖다 놔도 하나님이 내 삶의 그 영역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옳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옳다고 인정받게 해주시는 그와 같은 삶, 이거 역시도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표적 중에 하나입니다.
아멘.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고, 그리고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서서 어떤 내가 갖는 믿음 가운데 가졌던 그 평강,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신 그 평강이 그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 내 자녀들도 천대에게 하나 천대일기까지 하나님의 유업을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내게 그런 소망을 주게 하셨다는, 그리고 내 삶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의로 설 수 있도록 하셔서 세상 속에서 오늘 성경 본 것처럼 적어도 두려움을 갖지 않고 세상에서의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신 것처럼 세상도 한 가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케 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정말 세상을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 살 곳이 되게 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 나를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에 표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표적 중에 네 번째로는 오늘 15절로부터 17절까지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기업인지, 하나님의 종되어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만들어가는 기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만이 판단해 주시는 그와 같은 의로운 존재로서 우리가 끊임없이 설 수 있는지의 그 모습을 하나님은 반드시 보여주시는데 그 모습이 뭐냐? 오늘 성경 보니까 15절에 보니까 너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그 어떤 사람들이 모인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숯불을 제조해서 쓸만한 기계를 만드는 장인들에 의해서 창조된 일이든 파괴하고 진멸한 자들의 그와 같은 것들이라고 권세 있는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너를 치는 자는 너를 인하여 패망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한 기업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결단코 하나님 그것을 무너뜨리지 않는, 그래서 도리어 그 대적들이 말했던 것들이 도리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지는 그 일을 보게 된다면, 그리고 더 나아가서 17절에 보니까 무릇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자는 내게 정죄를 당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기업과 그런 도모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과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는 그 일에 끝까지 경주할 때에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참조, 심지어 악한 사단에 참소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바꾸시는 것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사람 살 곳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내가 지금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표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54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벽을 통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 오늘 시간에 함께 했습니다. 이유는 저희가 2017년 이 말씀 가지고 살기로 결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듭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 한해 생각날 때마다 혹시나 내 마음과 내 삶에 곤고해질 때마다 내가 내 삶을 살아갈 때에 뭔가 되어지는 일이 없고 뭔가 도모할 일들이 생기지 않고 이럴 때마다 이사야서 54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다 하신 그 일에 하나님, 내가 그 중심에, 내가 그 일에 부름받고 쓰임받게 해달라 하나님 기도하고 결단하면 우리에게 주신 바 그 약속에 하나님은 그 일을 성취하시기에 충분하고 넉넉할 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지혜와 명철이 뛰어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하여 주시기까지 한 그 사랑은 변함이 없고 또한 그 사랑을 끊을 수 있는 것 존재는 아무것도 없는 것을 믿으시고 주 안에서 사실 올해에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든 강성가족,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 살 곳이 되게 하고자 하실 때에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강성가족들이 그 주인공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승리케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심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아버지 되시기까지 우리와야 성실하시고 또 하나님 믿을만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하신 하나님을 저희가 또한 아멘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어 주신 것을 늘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의 생애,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고 약속한 말씀을 가지고 저희의 정말 장막터가 넓혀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게 하옵시고, 아버지 어떠한 순간 어떠한 일을 맡기셔도 하나님 계심을 말하고 계시기에 하나님 계신 그곳에서 무릎 꿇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계신 그곳이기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하나님 늘 항상 우리의 삶 속에 결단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더욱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 더 흐트러지지 않도록 늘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 말씀을 행하기에 더 아버지 열심의 특심함을 갖는 저희 모든 강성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껏 주님이 빚으실 하나님의 그릇이 되고 주님이 세우실 반석에 세우실 주님의 귀한 하나님 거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생애가 되게 해 주셔서 하나님 마음껏 흔들어 눌러 넘치고 쓰시기에 합당한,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들을 감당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강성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보장의 보증이 되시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신 그 은혜와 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모든 말씀을 다 성취하셔서 우리 가운데 사랑하신다 하신 그 하나님의 크고 또 변함없고 또 더불어서 영원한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또 이 땅에서 약속대로 임마누엘 해주시겠다고 하시고 또 임마누엘 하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그 영광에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끝까지 거하게 또한 이루어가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며 감화 감동 충만 역사하여 주시니 2017년 사람 살 곳이 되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음성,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저희가 응답하는 우리 강성교회, 또 강성교회 지체도 우리 모든 강성 가족들, 그리고 가족들의 그 가정에 또한 생애에 주신 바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특별히 하나님 앞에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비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